일 점 벼 줄무늬 잎마름병의 병원체를 옮기는 해충은 일 애멸구. 이 점 죽은 식물체에 증식하지 못하는 병원체는 사 바이러스. 삼 점 건전한 종자 선택과 철저한 종자 소득으로 방제할 수 있는 병은 사 세균 성벼알 마른병. 사 점 표진과 관계가 먼 것은 이 빗자루. 오 점 병원균이 토양에 의하여 전반하는 수목병은 사 사과나무 뿌리혹병. 육 점 벼 키다리병의 합리적인 방제법은 사 종자소득. 칠 점 식물병 발생에 필요한 삼 대 요소가 아닌 것은 삼 병진. 팔 점 코흐가 제창한 식물병의 검정 원리 중 인공배양이 불가능한 병원균은 삼. 구 점 기주특이적 독소가 아닌 것은 사십 점 세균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피읍. 이 주로 편물을 가지고 있지 않다. 십일 점 주로 종자에 의하여 전염하는 병이 아닌 것은 일 배추 무름병. 십이 점 벼 도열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환경은 삼 기온이 낮고 일조가 모자라며 비가 많을 때. 십삼 점 세균이 주로 물관부에서 증식하여 물 공급에 장애가 생기므로 시드름이 나타나는 병은 삼 토마토 풋마름병. 십사 점 다음은 어느 병원균에 대한 설명인가? 일 감자 역병균. 십오 점 식물 병원균의 병원성의 변이를 일으키는 요인이 아닌 것은 사십육 점 기생성 병원은 이 사상균. 십칠 점 병원균에 대한 감염 후의 저항성과 관계가 먼 것은 사 표피세포막의 규질화. 십팔 점 박테리오파지의 기주특이성을 이용하여 진단할 수 있는 병은 이 벼 흰잎 마른병. 십구 점 바이러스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삼 인터페론의 감수성이다. 이십 점 병든 부위에서 악취가 나는 병은 삼 배추 무름병. 이십일 점 일반적으로 진딧물과 응애류가 대발생하는 기상조건은 이 고온 건조. 이십이 점 날개, 다리, 촉각 등의 몸에 꼭 달라붙어 있는 모양의 번데기 즉 피융은 주로 어느 목에서 볼 수 있는가? 일 나비목. 이십삼 점 소나무에 새로 나온 가지가 부러져 달려있다. 자세히 보니 부러진 부분에 벌레가 먹어 들어간 구멍이 있고 늘어진 세 가지의 나무 속에 터널이 있었다. 어느 해충에 의한 피해인가? 이 소나무종. 이십사 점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우리나라에 침입한 소나무재선충은 매개충인 솔수염하늘소에 의하여 전파된다. 솔수염하늘소 성충은 어느 시기에 가장 많이 출현하는가? 삼, 육, 칠월. 이십오 점 다음은 어느 해충에 대한 설명인가? 삼 온실가루이. 이십육 점 곤충의 체벽 구조에서 외부 환경과 접하는 첫 번째 표피는 일 외표피층. 이십칠 점 곤충에서 변태를 억제하는 호르몬은 이 유약 호르몬. 이십팔 점 곤충이 지구상에 번성하게 된 원인이 아닌 것은 사 무변태. 이십구 점 현재 우리나라에서 방제특별법이 제정되어 발효 중인 산림병해충은 피읍피읍. 사 소나무재선충병. 삼십 점 중부지방에서 솔잎혹파리의 월동처는 삼 땅속.
삼십일 점 사과 혹진딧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이 사과 성숙잎의 뒷면에 기생하면 잎이 앞면으로 그리고 가로로 말리게 된다. 삼십이 점 곤충의 뇌는 전대뇌, 중대뇌, 후대뇌 세 개의 신경절로 되어 있다. 후대뇌 역할은? 사. 소화기 운동에 관여. 삼십삼 점 우리나라에서 식물방역법이 제정 공포된 시기는? 삼. 천구백육십일 년. 삼십사 점 수간에 황색털로 덮여있는 난개는 어떤 해충의 난개인가? 이. 매미나방. 삼십오 점 참나무류의 종실인 도토리의 주둥이로 구멍을 뚫고 산란한 후 도토리가 달린 가지를 주둥이로 잘라 땅으로 떨어뜨리며 알에서 부화한 유충이 도토리의 과육을 식해하는 해충은? 이. 도토리 거위벌레. 삼십육 점 애벌레가 이 회 탈피한 후 삼 회 탈피 전까지를 몇 영충이라고 하는가? 삼. 제삼 영충. 삼십칠 점 곤충강이 아닌 것은? 이. 사과응애. 삼십팔 점 번데기 또는 마지막 연기의 약충이 탈피하여 성충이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? 이. 우화. 삼십구 점 완전 변태를 하는 곤충목은? 사. 풀잠자리목. 사십 점 약제에 대한 저항성이 높은 해충을 방제하는 최선의 방법은? 삼. 종합방제법을 시도한다. 사십일 점 다음 농약 중 응애류의 방제에 가장 적합한 것은? 이. 디코풀. 사십이 점 벼의 도열병 방제에 사용되는 농약이 아닌 것은? 사. 티티아논. 사십삼 점 다음 중 헤테로옥신은 일 아이에이에이. 사십사 점 에이디아이가 의미하는 것은 일 일일 섭취 허용량. 사십오 점 다이아진은 이십 퍼센트 분제 일을 이 퍼센트의 분제로 만들고자 할 때 몇 의 증량제가 필요한가? 삼. 구. 사십육 점 계면활성제가 갖고 있는 원자단 중 친유기는? 사 씨에이치오. 사십칠 점 파력화 디클로라이드 액제의 취급 시 주의사항이 아닌 것은 일. 혼용하지 않으며 미스트 분무기로 뿌린다. 사십팔 점 다음 중 잔류독성의 문제를 일으킬 위험 요인이 가장 큰 것은? 삼. 유기염소계. 사십구 점 농약관리법상 농약의 급성독성 구분에 따른 규정은? 이. 취급 제한 기준. 오십 점 소량의 소수성 용매의 원재를 용해하고 유화제를 사용하여 물에 유화시킨 액을 의미하는 것은? 이. 유탁액. 오십일 점 다음 중 농약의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? 사. 유기염소제. 오십이 점 다음 제제 중 물로 희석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은? 사. 분제. 오십삼 점 토마토의 낙과 방지 또는 과실의 비대, 숙기의 촉지를 위하여 사용되는 약제는? 사사 씨피에이. 오십사 점 다음 중 살충제가 아닌 것은? 삼. 시메코나졸 수화제. 오십오 점 파프 유제 이십 퍼센트를 천 배액으로 희석하여 십 당 팔마를 살포하여 해충을 방제하려 할 때 파프유제의 소요량은 몇인가? 삼백육십. 오십육 점 다음 중 농약의 혼용 시 장점이 아닌 것은? 이. 약해 증가.
오십칠 점 우리나라 논에서 사용한 약제가 가지, 고추, 수박, 참외 등의 후작물에서 기형 및 생육억제에 약해가 발생하여 등록이 취소된 농약은 이. 퀸크로락. 오십팔 점 다음 중 위생해충 구제에 주로 사용하는 약제는 사. 피레트린제. 오십구 점 농약의 제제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. 농약의 제제화 목적은 유효성분의 효력 증진과 경시 변화 촉진의 효과가 있다. 육십 점 농약 보관 시 주의하여야 할 사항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피읍. 이 유제는 유기용제의 혼합으로 화재의 위험성이 있다. 육십일 점 잡초로 인한 농업적 피해로 거리가 먼 것은 사. 인체 건강상의 피해. 육십이 점 영양번식을 하는 잡초종의 지하경 형성에 관여하는 환경요인이 아닌 것은 이. 영양생장량. 육십삼 점 일반적으로 제초제는 상품명, 화학명, 보통명의 세 가지 이름을 갖는다. 비선택성 제초제 중에서 보통명에 해당하는 것은 이. 글리포세이트. 육십사 점 농가포장에서 흔히 사용하고 있지 않은 제초제 제형은 사. 분제. 육십오 점 광활성형 제초제로 감자밭 식물체 고조제로 등록된 것은 삼. 육십육 점 문제잡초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일. 광합성 효율이 비교적 낮고 생장속도가 느리다. 육십칠 점 제초제를 사용하는 잡초 방제법은 사. 화학적 방제법. 육십팔 점 잡초의 분류 방법 중 생활형 특성에 따라 분류한 것은 이. 일년생 잡초, 월년생 잡초, 다년생 잡초. 육십구 점 잡초에는 경합력이 저하되도록 유도하는 대신 작물에는 경합력이 높아지도록 재배관리를 해주는 잡초 방제법은 사. 경종적 방제법. 칠십 점 논제초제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일. 뷰타클로르 입제. 칠십일 점 방동사니과 잡초로만 나열된 것은 삼. 올챙이 고랭이, 너도방동사니, 매자기. 칠십이 점 작물과 잡초 간 경합에 관여되는 주요 요인이 아닌 것은 이. 온도. 칠십삼 점 다음 설명하는 잡초의 특성은 삼. 이 차 휴면. 칠십사 점 농경지에서 잡초를 방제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손실과 관계가 없는 것은 사. 토질 개선. 칠십오 점 종자의 낙하산과 같은 깃털을 가지거나 솜털과 같은 것으로 덮여서 바람에 잘 날리는 초종은 일. 민들레. 칠십육 점 식물체 내 제초제 성분의 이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. 심플라스틱 이행은 살아있는 조직을 통한 이동이다. 칠십칠 점 토양 내 지하경을 형성하지 않는 잡초는 칠십팔 점 우리나라 밭잡초 방제 특성을 열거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삼. 밭농사 전용의 제초제, 제초기 및 살포장비는 충분히 보급되어 있다. 칠십구 점 토양에서 산소 농도가 높아야 잘 출현하는 잡초는 삼. 향부자. 팔십 점 화분과 잡초의 고도의 선택성을 갖는 것은 일. 플루아지포프 마이너스 피 마이너스 뷰틸 유제.